무의미한 시간을 의미 있게 만드는 법이 있다면 누구든 그 비법을 알고 싶어 하겠지만 만약 우리가 육체적으로 혹은 감정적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삶의 의미를 찾는 것은 말처럼 쉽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 한 사람의 인생을 통해 절망적이고 힘든 시간 가운데서 의미 있는 삶으로 변화된 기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양문 곁에 베데스다라는 못에는 많은 병자들이 모여들어 물이 움직일 때 먼저 들어가 병 낫기를 얻으려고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물에 빨리 들어가는 소수의 사람들만이 병을 나을 수 있기에 그곳은 기본적으로 경쟁이 치열한 분위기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자신을 도와주는 사람이 없기에 그 경쟁에서 이길 승산이 없었던 38년 된 병자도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제한된 기회로 인해 깊은 실망감에 사로잡혀 있었을 것이고 물이 움직일 때 재빨리 물속으로 들어갈 충분한 신체적 능력이 없기 때문에 패배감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는 항상 물속을 뛰어들어가는 사람들을 바라볼 뿐이었고 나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연못 옆에서 전혀 그 기회를 잡을 수 없는 마치 루저가 된 것처럼 오랜 시간 그저 의미 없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그가 느낀 좌절을 일상에서 경험하곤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병자와 우리가 느끼는 패배자 정신을 극복하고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는 영적 해결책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병자들이 잔뜩 모여있는 이곳은 양의 문이었고 성전에서 희생제사를 드리기 위해 양을 제물로 가져오는 사람들이 드나드는 곳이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요한복음 10장 7에서 9절에서 예수님은 나는 양의 문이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이 병자가 깨닫지는 못했지만 예수님은 38년이란 시간 동안 그 옆에서 항상 양의 문으로 계셔서 그를 지켜보고 계셨음을 은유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그가 자신의 질병으로 인해 사람들로부터 소외당하고 무시받았을지라도 예수님은 항상 그를 돌보시고 그의 슬퍼하는 음성에 귀 기울이고 계셨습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38년이란 시간 동안 고난과 시험을 당했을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지키셨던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리고 이런 치유와 기적은 안식일에 일어난 사건으로 주님께서 구별하여 세우신 그날에 우리는 주님을 만나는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양의 문 옆에 38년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자신을 치유하고 구원해줄 예수님을 보지 못한 채 사람의 도움만 구하고 있었던 이 병자처럼 우리 역시 사람의 도움이나 다른 자원을 찾는 데 초점을 맞추느라 정작 모든 도움의 근원인 예수님의 현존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관심과 주의를 예수님께 돌리고 그분의 인도하심과 도움을 받는 데 열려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무의미했던 우리의 시간이 의미 있는 인생으로 변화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